성격 장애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단 성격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성격은 한 사람의 삶의 방향과 패턴을 부여하는 인지, 정서, 행동의 복합적 조직이라고 정의됩니다. 이 정의를 읽어보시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싶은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흔히 우스갯소리로 심리학자들은 쉬운 얘기를 어렵게 한다. 야, 나도 성격이 뭔지 아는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다 하실 수 있는데, 일단 방향과 패턴이라는 단어에 주목하십시오. 공통 특징은 반복성입니다. 한 사람 삶에서 반복되는 특징이 성격이다. 그런데 그 반복되는 특징은 인지적 특징, 정서적 특징, 행동적 특징으로 나눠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컨대 성격은 인지, 정서, 행동의 반복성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성격에 장애가 있다라고 진단을 하려면 DSM-5에서는 이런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긴데요. 개인이 속한 사회의 문화적 기대로부터 심하게 벗어난, 이것이 중요합니다. 한 사람이 살고 있는 사회의 어떤 기대, 기준, 규범 등등이 있는데 여기서 심하게 벗어난, 이탈된 모습을 보인다면 성격 장애라고 하자. 남들과 사뭇 다르다면 장애라고 하자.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뭐가 벗어나 있냐? 내적 경험이 벗어나 있고 외적 행동이 벗어나 있습니다. 앞서 성격은 인지, 정서, 행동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내적 경험에 해당하는 것이 인지와 정서고 외적 행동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행동이겠죠. 즉 인지와 정서와 행동이 개인이 속한 사회의 문화적 기대로부터 남들의 모습과 심하게 다르게 나타난다면 성격 장애라고 하자. 여기에 지속적인이라는 단어가 붙었습니다. 우리도 때때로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많이 다르다라는 피드백을 받을 때, 야, 너 좀 이상해. 너 생각하는 게 이상하고 느끼는 게 이상하고 말하는 게 이상해 라는 다른 사람들의 피드백을 받으면 그것을 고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성격 장애라고 진단할 수는 없겠죠. 장애라고 진단하려면 지속적으로 패턴이 만들어져야만 합니다. 그래서 일상생활 전반에 광범위하게 퍼져서 문제를 일으키고 융통성 없이 경직되게 나타나고 청소년기 혹은 초기 성인기부터 문제가 불거지기 시작해서 시간이 지나도 달라지지 않고 이로 인해 심각한 고통과 손상이 초래될 때 성격장애라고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 사람을 성격장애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상당히 엄격한 기준에 근거해서 조심스럽게 이야기해야 되는 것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성격장애에서는 크게 네 가지 영역의 문제를 보이게 됩니다. 첫 번째가 인지의 문제. 자기와 타인과 사건을 지각하고 해석하는 방식이 유난히 남들과 다를 때 성격장애입니다. 두 번째, 정서 혹은 정동의 문제인데 정서 반응의 범위, 강도, 안정성, 적절성에서 비정상성이 나타날 때 성격장애입니다. 예컨대 정서 반응의 범위가 지나치게 넓은 사람이 있습니다. 지나치게 좁은 사람도 있습니다. 둘 다 성격장애의 가능성이 있죠. 지나치게 넓어서 남들과 다르고 지나치게 좁아서 남들과 다르다면 성격의 장애일 가능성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세 번째로 대인관계의 문제가 있습니다. 역시 대인관계의 범위, 양상, 적절성 등등을 얘기했는데 친구가 지나치게 많은 사람도 있고 친구가 지나치게 적은 사람도 있죠. 그렇다면 성격 장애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다. 마지막 충동 조절의 문제인데 결국 이것은 행동의 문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과잉 발달된 행동이 있고 과소 발달된 행동이 있습니다. 둘 다 지나치죠. 지나치게 많이 나타나는 행동과 지나치게 적게 나타나는 행동. 제가 지나치다는 말을 지금 지나치게 반복하고 있는데 이 지나친이 성격장애의 가장 중요한 진단 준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성격장애는 대개 청소년기 그리고 성인기 초기에 나타나게 되고 성격장애 유형에 따라서 변화되는 정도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즉 비교적 변화가 쉬운 성격장애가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성격장애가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